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로 재즈형이야. 자, 오늘은 배틀붐 모바일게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 파드카포병 나오고요. 오, 특정자. 와, 이렇게 네 가지나 나왔네요. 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어, 내 전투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전투를 해볼 겁니다. 어, 저랑 같은 캐릭터네요. 오. 자, 이제 여기가 바로 가고요. 갑니다. 갑니다. 이제 여기가 데미지를 입혀주죠. 데미지 입고요. 자, 바로 공격하면서 오케이. 여기가 이제 해놓고요. 유니크 많이 내놓을 때마다 이게 더 좋아져요. 자, 이렇게 이제 한 명씩 나오면서 이제 공격을 하죠. 제가 천막 같은 이거를 내놨기 때문에 어, 이제 바로 이제 한 명씩 공격을 하게 되죠. 유니크를 이제 공격을 하면서 이제 계속 가죠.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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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여기서 공격할 수밖에 없나? 잠깐만. 어, 여기서 그 중간에 끼어서라도 공격은 해야 되겠어. 자, 공격 시작. 오케이. 포탄 던지면서 계속 공격하죠. 또 공격. 와, 오, 안 돼. 데미지가 입고 있어. 자, 제발 구급상자가 떨어지는데. 오케이, 구급상자 떴고요. 이제 계속 공격하죠. 계속 공격에 들어가면서 이제 이걸 구급을, 구급을 뭐가지 이제 회복하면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오늘 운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뭔가 운이 안 좋은 느낌 뭘까? 아, 제발 떠라. 어, 질 것 같은데. 자, 자, 공격하면서, 와, 완전 세요. 여기까지 날려왔어. 자, 여기가 공격하면서, 오, 이상해. 운이 안 좋아. 어, 와, 졌어요. 와, 졌어요. 또 공격해주면서, 오케이. 더 빨라졌어요. 자, 이제 데미지만 입기만 하면 됩니다. 데미지만 입기만 하고, 자, 이거 데미지 입혀주고, 이제 바로 공격에 들어가죠. 오, 바로 공격에 들어가죠. 이제 데미지만 입, 입기만 하면 돼요, 저거. 오케이, 데미지 입기 시작합니다. 오케이, 바로 공격. 오케이, 바로 공격 시작합니다. 오, 데미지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바로 공격 시작. 오, 이제 데미지가 금방 떨어졌어요. 오, 오케이, 이겼습니다, 드디어. 와, 레벨 칠. 와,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뭐 클랜을 가입할 수 있어요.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걸 해제하고 이제 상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화염전차, 고압 정류의자 이렇게 네 가지 나왔네요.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어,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재밌게 보셨더라면요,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이어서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